Hi 여러분들, 굉실입니다. 오늘은 바로 여기 헝가리에 왔는데요. 여기 유럽 여행 일 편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헝가리의 부다페스트의 뭐 어부의 요새 그런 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Go go! 근데 여기가 어부의 요새 입구인데요. 바로 앞에 이런 동상이 있고 입구가 굉장히 큽니다. 네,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네, 여기에 네, 아까 그 동상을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. 아, 눈부셔. 해를 통째로 봤어. 아무튼 여기가 그 어부의 요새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가 마차슈 성당이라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. 작아 보였는데. 오, 사람이 너무 많은데? 네, 이 동상이 헝가리를 세운 이스트반 왕 동상이라고 합니다. 네, 아까 그 동상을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. 오, 멋지다. 네, 저기 있는 이 건물이 제일 높다고 하네요. 들어갑시다. 오, 대박. 놓칠 것 같아, 핸드폰을. 오, 진짜 멋지다. 네, 특이한 게 지붕마다, 한 지붕마다 이렇게 블럭 한 개씩 빠져 있습니다. 네, 이 중에서 여기는 계단이고 그냥 내리막길입니다. 은근히 착시네요. 오, 동상 멋지다. 네, 막혀있는 데가 많네요, 여기는. 네, 이게 사실 국회의사당이라네요. 네, 어부의 요새를 다 봤습니다. 어부의 요새도 멋지긴 했지만 여기도 굉장히 멋집니다. 여기 뭐야? 사람 아니죠? 뭔가 분위기가 무섭네요. 네, 독수리가 엑스칼리버 검을 훔쳐서 주인한테 가져다 주려고 도망가는 뭐 그런 스토리가 아닐까요? 네, 저, 저, 저게 마네킹인지 사람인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. 아마도 사람이겠죠? 되게 리얼하고 조금씩 움직이기도 하니까. 네, 아까 전에 마네킹인 줄 알았던, 네, 그, 그게 진짜 사람이었습니다.
아직 덜 익었나? 음, 좀 딱딱하다.